아, 오늘 탄수화물을 평소에 먹던 거에 반, 반의 반도 안 먹은 것 같은데 얼굴이 아주 삼 일 하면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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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머리가 일단 핑핑 돌고 말이 어눌해지는 게 밴딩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퇴근이 열한 시인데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 힘드네. 근데 몸 상태 보니까 좀 괜찮을 것 같은데. 근데 그랑프리는 못할 것 같아. 진짜 좋은 사람이 한 명이 있어가지고 그냥 일단 열심히 해서 체급전 일 위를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체중을 측정하고 올려볼게요. 일 킬로그램씩 빠져야 베스트거든요. 여, 여태 경험해본 바로는. 그래서 일단 체중계 한번 올라가 보고 음, 나머지 이틀 잘 마무리하고 로딩하고 무대 좋은 몸 좋은 몸으로 만들어서 무대를 서겠습니다. 오랜만에 설레네요. 빨리 무대에 서고 싶어요. 사진 신청은 해야겠지? 첫 대회라 좀 고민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네 시 좀 넘어서 일어났는데 오늘은 원정 운동을 갈 거예요. 여섯 시에 여는 곳이 그 사우나 달린 곳이 있거든요. 리치웰 피트니스라고. 근데 뭐 일 일권 만 원이고 운동하고서 지금 제가 계속 다리가 피로가 누적이 돼서 알이 안, 안 풀리네요. 그래서 운동하고서 조금 하, 탕도 좀 들어가고 몸에 열을 내면 그 따뜻한 곳에 들어가서 조금 많이 주무르고 마사지를 하는 편이에요. 일단 시합 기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어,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. 막 식욕이 튀거나 그러진 않는데 아 근데 너무 좀 힘드네요. 이렇게 잠을 못 자는 게 힘들어. 근데 나만 그런 건 아니고 거의 다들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거의 다가 그런 것 같아요. 열심히 해야죠.
몸은 많이 좀 드라이해진 것 같아요. 그냥.
Hey girl, where you at? 대체 어디서 뭐 하는지 궁금해. 기분이 너무 bad. 침대가 꺼져 내 잠이 안 오잖아. 재미도 없어 티비쇼. 너 데리고 놀던 pretty boy. 그 고민을 내게.